안녕하세요. 신명기 십이 장입니다. 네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셔서 차지하게 하신 땅에서 너희가 평생에 지켜야 할 규례와 법도는 이러하니라. 너희가 쫓아낼 민족들이 그들의 신들을 섬기는 곳은 높은 산이든지 작은 산이든지 푸른 나무 아래든지 막론하고 그 모든 곳을 너희가 마땅히 파멸하며 그 제단을 헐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상을 불사르고 또 그 조각한 신상들을 찍어 그 이름을 그곳에서 멸하라. 그 이름을 그곳에서 멸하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너희가 그처럼 행하지 말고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너희 모든 지파 중에, 중요합니다, 택하신 곳은 그 계실 곳으로 찾아 나아가서. 그러니 하나님께서요, 지파 중에서 택하신 곳이 있다라고 말씀하셨네요. 그렇죠? 너희의 번제와 너희의 제물과 너희의 십일조와 너희 손의 거제와 너희의 서원제와 낙헌 예물과 너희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너희는 그리로 가져다가 드리고 거기 곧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먹고, 자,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먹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손으로 수고한 일에 복 주심으로 말미암아 너희와 너희의 가족이 즐거워할지니라. 하나님께 찾아와서 즐거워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 여기에서는 각기 소견대로 하였거니와, 오, 이 부분 중요합니다. 여기에서는 각기 소견대로 하였거니와 라고 하는 것과 나중에 사사기에서 왕이 없음으로 라고 하는 표현과 함께 나오는 부분이 있거든요. 네, 그런 것들 연결시키시는 것 매우 중요합니다. 너희가 거기에서는 그렇게 하지 말지니라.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안식과 기업에 아직은 이르지 못하였거니와, 아직은 이르지 못하였거니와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에 거주하게 될 때, 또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너희 주위의 모든 대적을 이기게 하시고 너희에게 안식일 주사 너희를 평안히 거주하게 하실 때에 너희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자, 택하실 그곳으로 내가 명령하는 것을 모두 가지고 갈지니 곧 너희의 번제와 너희의 희생과 너희의 십일조와 너희 손의 거제와 너희가 여호와께 서원하는 모든 아름다운 서원물을 가져가고 너와 너희의 자녀와 노비와 함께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 것이요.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죠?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한다라는 것. 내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도 그리할지니 레위인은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음이라. 그래서 레위인과 함께 기뻐하는 것을 강조하십니다.
너는 삼가서 네게 보이는 아무 곳에서나 번제를 드리지 말고 오직 너희의 한 지파 중에 여호와께서 택하실 그곳에 택하실 그곳에서 번제를 드리고 또 내가 네게 명령하는 모든 것을 거기서 행할지니라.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번제를 드린다라는 것은 예배거든요. 예배. 예배는 우리가 임의로 아무데나 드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명하신 곳, 다시 말하면 택하신 곳을 향하여 드리는 겁니다. 우리는 그것을 예루살렘, 그리고 또 예수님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우리는 기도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복을 따라 각 성에서 네 마음이 원하는 대로 가축을 잡아 그 고기를 먹을 수 있나니 곧 정한 자나 부정한 자를 막론하고 노루나 사슴을 먹는 것 같이 먹으려니와, 제사는 가능하지만, 아, 제사는 꼭 택하신 곳 예루살렘에 와야 되지만 고기 잡는 것은 가능합니다. 왜요? 이 광야에서는요, 광야 생활에서는 절대로 직접 고기를 잡아 먹을 수 없었어요. 다 성소로 가져왔어야 됐어요. 왜냐하면 성소가 진영 한가운데 있기 때문에 이 가져온다라는 게 어려운 일이 아니었거든요. 하지만 이제 예루살렘으로 나온다라는 것은 너무 멀잖아요. 그래서 복을 따라서 각 성에서 원하는 대로 가축을 잡을 수는 있지만 제사는 예, 택하신 땅으로 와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직 그 피는 먹지 말고 물같이 땅에 쏟을 것이며 너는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와 네 소와 양의 처음 난 것과 네 서원한, 서원을 갚는 예물과 네 낙헌 제물이겠죠. 낙헌 예물과 네 손의 거제물을, 거, 거제물은 네 각성에서 먹지 말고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실 곳, 그쵸? 택하실 곳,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너는 네 자녀와 노비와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함께 그것을 먹고 또 네 손으로 수고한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되 너는 삼가 네 땅에 거주하는 동안에 레위인을 저버리지 말라. 레위인을 저버리지 말라. 여러분, 이거 별것 아닌 것 같지만요, 이 레위인이 어떠한 삶을 사는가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 수준을 대변한다라는 걸 성경에서 확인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레위인이 버림받는다? 그것은 곧 하나님을 버렸다라는 것과 연결되는 거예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 대로 내 지경을 넓히신 후에 내 마음에 고기를 먹고자 하여 이르기를 내가 고기를 먹으리라 하면 내가 언제 언제나 마음이 원하는 만큼 고기를 먹을 수 있으리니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이 내게서 멀거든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너는 여호와께서 주신 소와 양을 잡아 네 각성에서 내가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먹되 정한 자나 부정한 자를 막론하고 노루나 사슴을 먹는 것 같이 먹을 수 있거니와 다만 크게 삼가서 피는 먹지 말라. 피는 생명인즉 내가 그 생명을 고기와 함께 먹지 못하리니 너는 그것을 먹지 말고 물같이 땅에 쏟으라.
너는 피를 먹지 말라. 네가 이같이 여호와께서 의롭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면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누리리라. 오직 네 생물과 서원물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으로 네 성물과 서원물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으로 가지고 가라. 내가 번제를 드릴 때에는 그 고기와 피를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에 드릴 것이요 네 제물의 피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 위에 붓고 그 고기는 먹을지니라. 내가 네게 명령하는 이 모든 말을 너는 듣고 지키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목전에 선과 의를 행하면 너와 네 후손에게 영구히 복이 있으리라. 아름다운 말이죠. 여호와의 목전에 선과 의를 행하면 네 후손에서, 그렇죠, 영구히 영원한 복이 있을 것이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들어가서 쫓아낼 그 민족들을 내 앞에서 멸절하시고 내가 그 땅을 차지하여 거기에 거주하게 하실 때 너는 스스로 삼가 내 앞에서 멸망한 그들의 자취를 밟아 올무에 걸리지 말라. 또 그들의 신을 탐구하여 이르기를 이 민족들은 그 신들을 어떻게 섬겼는고 나도 그와 같이 하겠다 하지 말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내가 그와 같이 행하지 못할 것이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내가 그와 같이 행하지 못할 것이라. 그들은 여호와께서 꺼리시며 가증 여기시는 일을 그들의 신들에게 행하여 심지어 자기들의 자녀를 불살라 자녀들을 불살라 그들의 신들에게 드렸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모든 말을 너희는 지켜 행하고 그것에 가감하지 말지니라. 여러분 지금 읽으시면서 뭘 느끼셨나요? 했던 말 또 하고 계시죠? 아니 왜 하나님 성경 말씀에 그 몇 자 안 되는 그 공간에 왜 했던 말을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시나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렇게나 여러 번 말씀하셨지만 결국 사사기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을 버리고 떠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시고 있지 않습니까? 같은 거예요. 우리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분명하게 경고하고 경고하고 경고하셨지만 우리는 어쩜 이렇게 죄를 짓는 데 빠를까요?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하는 데 빠를까요? 네, 오늘 이 말씀 한번 다시 한번 묵상해 보시고요. 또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에 더하거나 빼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